보통 보안을 잘 모르거나 이제 보안 외부에서 보거나 아니면은 보안 경력이 짧은 사람들의 특징이 법정책의 중요성을 잘 모릅니다. 보안 부분에서 법정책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은 거기에 관련돼서 전문적으로 하는 포지션을 알아볼 거거든요. 이걸 보안 컨설팅이라고 합니다. 하는 일의 목적 자체는 보안 기획, 마스터 플랜 이렇게 하고, 흔히 말해서 정보보호 전문가라는 포지션에 제일 적합해요. 그쪽에 속하시는 컨설턴트 분이 보안 컨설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분들이 주로 하시는 일이 인증 컨설팅 부분에 주로 하시게 되는데, 이걸 compliance, 법정책 compliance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보보호 관리 체계라는 각 나라별로 이 정보보호 관리 체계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는 이제 PIMS라는 관리 체계가 따로 있었고, ISMS라는 이제 관리 체계가 따로 있었는데, 개인정보 보호와 그 다음에 ISMS 정보보호 시스템에 관련된 관리 체계가 합쳐져서 ISMS-P라고 합니다, 지금은. 그래서 우선은 먼저 아셔야 될 게, 정보 보안은 정보 보호의 수단이에요. 그리고 정보 보안의 수단으로 보안 관제라든지 모의해킹이라든지 기술적인 보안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보안 컨설팅에서 하는 일 자체는 전체적인 보안 기획을 해서 방화벽, 보안관제, 모의해킹 이런 걸 왜 하는가, 왜 있어야 되는가, 그런 걸 정하는 컨설팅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제일 편하겠습니다. 즉 다르게 말하면 전체적인 틀을 잡는 거예요. 조직 보안을 처음에 보안을 시작하려면 보안팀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거의 시작점에 있는 포지션이라 사실 첫 보안 담당자를 뽑을 때는 보안 관제 출신의 이제 장비나 운영을 할 수 있는 사람과 그 다음에 보안 ISM 대응 때문에 보안 컨설팅을 해본 사람을 보통 메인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다른 의미로 따지면 또 이제 보안 전문가가 최종 커리어로 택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ISMS P 심사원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중요한 자격사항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정보 보안 분야에서 컨설팅하는 크게 네 가지를 대표적으로 삼으면은, 사실 종합정보보호 컨설팅과 compliance, 그 다음에 정보보호 관리체계, 취약점 진단, 모의해킹, 이 네 가지가 거의 메인입니다. 나머지는 여기에 각기 속하는 영역에 있고요. 그래서 모의해킹이랑 취약점 진단에 관련된 보고서들이 이 보고서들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들어가는 그런 한 분야로 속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기술 보안을 왜 하는지 거기에 대한 핵심 배경이 되는 게 이제 보안 컨설팅 영역에서 하는 일입니다. 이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 있는 인증 심사에 관련된 내용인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compliance에 관련된 내용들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당연히 한국에도 마이크로소프트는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ISMS에 대한 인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분야에도 마이크로소프트 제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인증을 각기 분야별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DSS는 비자 마스터카드에서 만든 카드사를 운영하려면 이 정도 보안은 최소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기에 관련된 인증이고요. GDPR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또 유럽에 있는 개인정보보호법, CCPA라고 따로 있는데 CCPA 캘리포니아 소비자 개인정보보호법에 관련된 내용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이건 각 나라에서 제공을 할 때 여기에 관련돼서 인증도 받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법을 준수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착각하는 게 가장 외부에서 제일 오해하는 게 보안 전문가는 화이트 해커가 아닙니다. 모의 해킹하는 사람들이 화이트 해커와 거의 유사하긴 하지만은 사실 해커는 자기들의 속성을 해커라고 하지 엄밀히 말해서 해커라는 직업은 없어요. 모의 해킹하는 것도 화이트 해커는 용어가 좀 그렇지 않냐, 이게 너무 유행하긴 하는데, 그래서 윤리적 해킹이라든지 아니면은 침투 테스터라든지 그렇게 다양하게 이름이 나온 거고, 보안 전문가는 화이트 해커가 아니고 해커는 해커 영역이 자기가 새로운 분야를 공부하는 걸 즐거워하는 그런 속성을 가진 사람들이 따로 말을 해요. 그런 사업 분야는 따로 없고 그런 세부 직업 분야는 없어요. 엄밀히 말해서 보안업계에서 해커라고 하면 연구자 성향이 더 가까워요. 해커처럼 살 사람, 보통 그럼 연구팀에 넣을 사람, 이런 식으로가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정보 보안은 정보 보호의 수단이라는 걸 우선은 알고 넘어가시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정보 보안에 대한 수단으로 여러 가지 보안 정책, 보안에 관련된 내용들, 기술적인 보안도 다 포함되는 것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인문학적인 능력이 상당히 중요해요. 왜? 첫 번째, 법을 봐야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법 읽는 법 이런 식으로 CISO 교육이나 개인정보보호 교육 들어가면 법 읽는 법 이런 거 하거든요. 그리고 법도 바뀌어요. 예를 들어 지금 요즘 이제 나오고 있는 데이터 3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에서 법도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교육을 해요. 여기 보면 구태원 변호사 분이라고 있는데, 태연이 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중앙검찰청 검사로 근무하시다가 이제 민간을 나오셔서 기술업계에 관련된 법에 대해서 많이 활동을 하시는 변호사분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보안 담당자로 근무하거나 이럴 때 무조건 보안 정책에 보안 사항이 이러니까 이걸 뭘 어떻게 그런 식으로 강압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다른 팀, 예를 들어 영업팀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영업에 관련돼서 필요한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이게끔 할 거냐. 거기에 관련돼서 이제 요즘 적용되고 있는 게 감성 보안이라는 단어가 좀 적용이 되고 있고, 이거 팀원의 이은경 팀장님께서 지금 이제 하고 계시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경쟁력이란 건 한 분야를 깊게 파는 장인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커리어나 아니면 기술이라는 거는 정글짐이라서 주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면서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능력을 찾고 학습하는 능력이 더 중요해요. 경쟁력은.
뭐 카이스트 같은 경우, 카이스트 MBA 같은 경우 광고 보면은 기술과 경영을 합쳐서 경쟁력을 갖추세요. 그런 말 많이 하거든요. 실제로 경쟁력이랑은 그런 식으로 함께하게 됩니다. 이게 가난하게 살고 싶으면 장인으로 살고 부자로 살고 싶으면 넓고 얕게 알아라. 물론 이게 전문 분야가 없어도 된다 이 뜻은 아니에요. 전문 분야는 있어야 돼요. 단지 그 넓고 얕게 주변 부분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보통 로버트 기요사키가 말한 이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기준점이 이렇게 돼요. 그 예를 들면은 이제 현실적으로 와서 보안업계에 적용하면 예를 들면 모의해킹만 하고 있으면은 보안이 이렇게 넓은 개념인지 잘 몰라요. 그리고 개발자 같은 경우 보안은 무조건 암호학이라고 해요. 그러다가 개발자가 이제 근무해본 회사가 secure coding을 좀 하는 회사면 아, 보안은 암호학과 secure coding이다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됩니다. 사실 보안의 수단이고 정보 보안의 수단이고 그다음에 정보 보호의 수단인데 예를 들어 대표적인 사례를 하나 알려드리면은 이게 토스에서 그 도용 결제가 이루어진 부정 결제가 이루어진 사례거든요. 그 토스는 선 대응으로 빠르게 그냥 피해자에게 보상을 지급했어요. 그 거기에 관련돼서 김승주 교수님이 한번 고대 말씀하신 건데 그냥 해당 사업을 접거나 아니면 그 사건을 수용하고 그 다음에 직접 배상을 하거나 아니면 보험을 통해서 배상을 하거나 그 다음에 이제 기술적으로 해당 위협에 대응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데 사실 기술적으로 완전 불편함을 없이 하기에는 그러니까 공인인증서 같은 경우는 보안을 하는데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편리성과 어느 정도 대비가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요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상을 해줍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는데 미국에는 공인인증서 없어도 잘 되지 않냐. 그 당시에 미국도 동의를 보면 송금이거든요. 송금이 수수료가 있어요. 그거 가지고 보상을 해줘요. 오히려 더 많이 뚫려요. 공인인증서가 없으니까. 페이팔도 훨씬 많이 뚫려요. 근데 이제 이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보상도 바로 나가지만은 그 다음에 보험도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상을 해주고 보험으로 다시 또 그걸 경영적인 위험을 해지해요. 그래서 이제 10년 전쯤에는 오히려 이게 배상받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비밀번호 알고 부정인출이면 은행 책임 없다. 이것도 사실 부정결제거든요. 부정인출인데 은행이 책임이 없다. 이런 식으로 2007년도에는 그런 식으로 재판 판결 결과가 났습니다. 근데 지금은 공인인증서가 있어도 선제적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토스에서 그렇게 하니까 이거는 배워야 된다. 그런 식으로 이제 바이라인 네트워크에서 기사가 나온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보안에 대한 발전과 인식의 발전이 비즈니스랑 결합이 돼서 편의성과 안전을 같이 잡는 거예요. 사실 공인인증서는 보안업계에서도 하는 말이 불편함을 무조건 강제하는 행위다라는 이야기가 꽤 있었어요. 물론 그게 필요한 영역도 있고요. 공인인증서 완전히 안 필요한 경우도 있고 공인인증서가 필요한 경우도 있는데 필요한 곳에는 필요한 대로 쓰는 거고 안 필요하면 안 필요한 대로 안 쓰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핵심이 서로 다르면 거기에 대한 대응책은 어느 정도 준비를 해놔야 된다는 거죠. 그게 보험이냐 보상이냐 뭐 대응이냐 그런 것들이 다양하게 복합적으로 활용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근무 환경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컨설턴트는 무조건 돌아다닙니다. 당연히 전국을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컨설턴트의 특징이 하나 더 있죠. 모의해킹에서 말씀드렸던 사업수당이 20에서 25% 정도 받으니까 초봉은 낮으나 연차별 상승은 높아요. 중급 개발자, 고급 개발자, 특급 개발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석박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분야도 당연히 프리랜서 뛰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급 개발자 그 컨설턴트가 이제 모여가지고 그냥 회사를 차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주말, 근데 이제 모의해킹의 차이점은 주말 출근은 없는데 야근은 많아요. 모의해킹은 고객이 없을 때 이제 그거 뚫고 앉아 있으면 안 되니까 고객 퇴근했을 때 당연히 안 뚫거든요. 근데 보안 컨설팅 같은 경우는 보고서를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고객이 없을 때도 보고서를 정리하고 이제 신입일 때도 보통 이제 문서를 여러 가지 크로스 체크 한다든지 문서 작업과 그 다음에 이제 콜, 전화 대응 이런 것들을 꽤 많이 합니다. 커리어 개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보안 컨설팅의 제일 메인이 되는 건 ISMS-P 심사원이 돼야 되고, 이게 대졸 이후 6년 경력이 있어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보안 전문가들에게도 제일 중요한 자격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분야가 공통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커리어를 이제 어느 정도 정하면 컨설팅 PM이 되느냐, 이제 보안 컨설턴트로 외부 컨설팅을 계속 다니냐, 아니면은 보안팀에 들어가서 담당자가 되고 장기적으로는 C레벨, CISO가 되느냐, 아니면은 개인정보 보호 쪽으로 또 이제 따로 생겼거든요, 담당자가. 그래서 CPO 커리어를 탔냐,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주의하실 거는 신기술과 새로운 분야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돼요. 그리고 사실은 이 분들이 이제 새로운 영역을 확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제조업계가 기존에는 IT 장비나 그런 것들이 없었지만은 IT 장비가 이제 들어갔어요. 그럼 ISMS-P 심사가 거의 기초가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보안팀도 설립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보안 관제도 점점 그 digital transformation이 되면서 보안 관제도 필요해지고 모의해킹도 필요해지고 그런 식으로 분야를 보안 전체 시장을 활동 영역을 확대시키는 역할을 해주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이런 포지션들도 점점 확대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핵심이 되는 compliance가 뭐냐 설명을 드리면은 모든 보안 분야뿐 아니라 digital transformation 하는 것도 동일한데 가시성을 갖추고 그 다음에 어떻게 compliance, 법적인 준수를 하거나 아니면 매뉴얼을 만들고 거버넌스, 내부에서 상황에 맞춰서 이제 어느 정도 협의를 해가지고 그 개선을 합니다. 계속 계속 개선해 나가면서 운영을 합니다.
그게 가시성 compliance governance거든요. 모의해킹 같은 경우 취약점 관리가 목적이기 때문에 취약점이 어떤 게 있는지 먼저 가시성을 갖춰요. 그 다음에 그 취약점에 대해서 대응을 합니다. 그 다음 평소에 이제 그 취약점을 관리를 합니다. 그런 식으로 가시성 compliance governance. 보안관제 같은 경우도 네트워크 장비가 너무 많다 보니까, 네트워크 보안 장비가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에서 관리가 안 돼요. 우선 보안관제 센터를 만들어서 가시성을 갖춰요. SIEM이나 아니면은 뭐 등등 그런 솔루션들이 있어요. 통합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보안관제들이 그걸 보면서 가시성을 갖춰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대응 체계를 이제 대응 매뉴얼을 만들어서 대응을 해요. 그리고 난 다음 그걸 꾸준히 개선해 나갑니다. 가시성 compliance governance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사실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하실 때 먹는 음식을 다 기록하라고 하잖아요. 왜? 가시성이 없으면 compliance 매뉴얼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개선도 못하기 때문에. 가계부조차도 개인 정리하지만 않으면 돈 관리가 안 됩니다. 재고 관리도 동일하고요. 그래서 사실 회계 같은 경우에도 ERP 솔루션이 따로 있고요. 가시성을 갖추기 위해서 SCM 뭐 이제 재고 관리나 아니면 유통 관리 이런 거에서 SCM이 사용되고, 고객 관리할 때 CRM이 사용되고요. 거의 대부분 digital transformation의 기초는 가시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새로운 체계의 기초는 그냥 가시성을 확보하는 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이게 경영학의 구루인 이제 피터 드러커 선생이 하신 말씀인데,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고 관리할 수 없으면 개선할 수 없다. 여기서 측정이 가시성을 갖는 거고요. 관리가 어떻게 compliance를 정하는 거고, 개선이 거버넌스를 정하는 겁니다. 네. 이거를 예시를 편하게 좀 알려드리면, 본인이 여행을 갈 거예요. 여행 가기라는 프로젝트를 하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지켜야 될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뭐 내 목숨이 중요할 테고, 지갑이 중요할 테고, 여권이 중요하고, 요렇게 중요한 것들을 가시성을 갖춰. 이제 취약점에 대한 가시성을 갖춰야 되겠죠. 이 중요한 것들 잃어버릴 가능성이 뭐가 있을까? 뭐 강도를 만날 수도 있고, 어느 날 갑자기 그 악어한테 물려가지고 어어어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근데 뭐 어느 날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는데 그 지진이 땅이 딱 갈라져가지고 싱크홀이 나왔는데 그 싱크홀에 내 지갑만 쏙 들어갈 수도 있고. 자, 그럼 그 중에서 실현 가능성이 높은 걸 선정 후 해결이에요. 예를 들어 싱크홀이 나와가지고 내가 거기에 쏙 빠질 확률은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제외를 하고 필요한 시나리오에 관해서만 이제 해결합니다. 이게 compliance예요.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이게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다. 뭐 지갑이 중요하니까 앞으로 매는 그런 지갑을 가지고 다니고 돈을 한 군데 다 넣으면 안 되겠다. 뭐 그런 것들이 compliance에 속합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와서 유지 여부하고 관리하고 개선을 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하는 게 이제 거버넌스가 되겠죠.
그래서 보안관제센터는 방어 시스템에 대한 가시성을 갖추고 난 다음에 관리하고 개선하는 거고, 모의해킹은 이제 발견하지 못한 취약점을 관리를 하기 위해서 가시성을 가지고 관리하고 개선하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보안 컨설턴트 같은 분들이 이제 이런 회사에 보통 처음에 들어가야 돼요, 원래는. 왜냐하면 보안의 시작점이 이제 그분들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사례는 뭐냐면 랜섬웨어에 걸린 한 회사가 53억으로 주고 랜섬웨어를 푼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해커 그룹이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조언을 해준 건데, 사실 보면은 이 회사가 직원 수가 18,000명이고 그냥 연매출은 2조에 가까운 회사지만은 IT 관리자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직 아날로그틱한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전산실 정도로 관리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IT admin이라는 포지션들이 아직 남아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공공기관에도 그런 곳들 되게 많습니다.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EDR, 이제 그 개인 PC에 관련된 그런 것들을 이제 설치하는 endpoint 보안이라는 솔루션이 있거든요. 이게 없으면은 거의 기초적인 게 없는 수준이긴 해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돼서 깔아서 사용을 하라, 그런 말입니다. 사실 알고 보면은 이런 회사들도 처음에는 우리가 시대가 바뀌면서 이제 처음에는 아날로그로 시작했다. 잠깐만, 디지털을 이제 도입을 해야 되겠구나. 컴퓨터를 처음엔 도입했다. 디지털을 도입해야 되겠구나. 그 과정 중에 있다 보니까 그 어떤 보안이 필요한지 우리가 IT도 제대로 못했는데 어떤 보안이 필요한지 잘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IT 시장이 커져야 보안 시장이 좀 같이 커집니다. 그리고 가장 이상적인 건 IT와 보안이 같이 나가는 게 제일 이상적이고요. 여기에 대한 인식을 확장시켰을 때 시장도 확장되는데 그 역할을 보통 보안 컨설턴트 분들 혹은 이제 PM급의 보안 컨설턴트 분들이 그런 일을 많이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보안 컨설턴트가 된다면 그런 역할을 하셔야 돼요.